안녕하세요. 연금이야기입니다. 주택연금 가입자가 작년보다 30%가량 증가하고 있습니다. 금리는 상승하고 집값은 내려가기 때문에 올해가 주택연금 가입 적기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현재 주택가격 9억까지는 가입 가능한데 앞으로는 12억 원까지 가입이 가능해진다는 소식과 주택연금 가입한 주택을 보증금까지 받고 임대해 줄 수 있는 신탁 방식에 대해서도 설명하겠습니다. 주택연금 정액형은 한번 연금 액수가 정해지면 금리나 주택가격 등락과 관계없이 죽을 때까지 연금 액수가 변하지 않습니다. 올해 65세 7억짜리 아파트 주택연금에 가입하면 평생 월 179만 원을 받습니다. 똑같은 7억짜리 아파트이고 똑같이 65세 연금을 개시를 해도 연금 액수는 매년 변합니다. 2020년에는 175만 원이었고 작년에는 177만 원, 올해는 179만 원으로 매년 조금씩 올랐습니다. 연금 액수를 결정하는 가장 큰 변수는 집값 상승률입니다. 거기에 금리 추이와 평균 수명까지 고려해서 매년 연금 액수를 정합니다. 최근 주택 가격이 전체적으로 하락하고 있고 금리는 상상을 초월하며 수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OECD 국가 중 가장 빠르게 우리나라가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연금 액수가 줄어들기에 좋은 조건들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주택연금 액수는 매년 2월에 위원회에서 결정합니다. 올해 2월에 정해진 연금 액수는 금리가 아무리 올라도 내년 2월 전까지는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년 2월에 결정될 주택연금 액수는 올해보다 적을 확률이 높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이렇게 금리가 수직으로 상승한 적이 없었고 최근 몇 년 동안 집값이 이렇게 하방 압력을 크게 받은 적도 없었습니다. 이런 변수들이 내년에 적용되면 연금 액수가 올해보다 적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주택연금 액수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건 주택가격인데요. 주택가격이 7억에서 5억으로 떨어지면 똑같은 조건이라도 연금 액수가 월 179만 원에서 128만 원으로 무려 50만 원 이상이 줄어듭니다. 지금은 7억인데 내년에 5억으로 떨어졌다면 1년 늦게 가입해서 평생 월 50만 원 정도 연금 액수가 줄어들겠죠. 그래서 최근 주택연금 가입자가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택연금 이자는 월복리라는 거 아시죠? 기간이 길면 사악할 정도로 이자 부담이 큽니다. 7억짜리 아파트 60세 연금 개시해서 매월 149만 원씩 30년간 받다가 부부 둘 다 사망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현재 주택연금 대출 이자는 약 3.23%이고 계속 상승 중에 있습니다. 매월 149만 원씩 30년간 받으면 이자만 무려 3.7억 원입니다. 물론 보증료까지 합하면 이보다 훨씬 이자 액수는 늘어나겠죠. 7억짜리 아파트 절반 이상인 3.7억 원이 이자로 나가는 것입니다.
물론 최근에 고금리 기조가 앞으로 30년간 유지되진 않겠지만 작년에 금리가 낮았을 때 1.57%였거든요. 그 이유를 적용을 해도 30년이면 이자만 1.5억 원 정도 됩니다. 주택연금 월복리 이자는 큰 부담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이자가 올라가면 받는 연금이 줄어들까요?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금리가 상승 추이라면 연금 액수를 정할 때 반영하지만 한 번 연금 액수가 정해지면 이자가 내려가든 올라가든 집값이 내려가든 올라가든 내가 받는 연금 액수는 평생 변동이 없습니다. 이자는 내가 현금으로 내는 게 아니고 내 집값에서 깎아 나갑니다. 금리가 올라가서 이자 부담이 커지면 담보액의 잔존 가치가 팍팍 줄어들겠죠. 하지만 담보액이 빨리 줄어들어도 어차피 부부 둘 다 죽을 때까지 정해진 연금을 받는 거니까 걱정할 건 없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담보로 잡힌 집값보다 받아간 연금과 이자가 더 많더라도 자식들이 추가로 물어낼 일은 없으니까요. 그런데 둘 다 일찍 죽어서 집값 7억 원만큼 다 연금을 받지 못했을 경우 나머지는 자식에게 상속이 되는데 이자가 많았다면 상속받을 게 확 줄어들거나 아예 없을 수도 있겠죠. 즉 7억에서 연금과 이자, 보증료 등을 매월 깎아 나가는데 이자가 아주 사악하다면 20년 안에 7억이 다 소진될 수도 있고, 반대로 이자가 아주 저렴하다면 연금 받은 지 30년이 되어도 아직도 7억 원을 다 소진하지 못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다 소진하지 못하고 사망하면 자식들에게 조금이나마 상속이 되지만 이자가 많아서 잔액이 없다면 자식들에게 돌아갈 게 없는 것입니다. 즉 중도 해지를 하지 않고 죽을 때까지 연금 받겠다면 이자는 연금 수령자와는 상관은 없고 상속받을 자식들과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죽을 때까지 연금 받겠다고 마음 먹고 연금 탔지만 사람 일은 알 수가 없잖아요. 중도에 해지할 수도 있고 둘 다 조기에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주택연금 가입 시 이자는 매우 중요합니다. 최근 변화된 주택연금 제도 두 가지입니다. 현재 가입 기준은 9억 원 이하인데 최근 몇 년 사이 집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12억 원까지 확대하는 것입니다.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 연구 용역이 진행 중입니다. 대통령 공약사항이니까 아마 조만간 확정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두 번째 신탁 방식 변경인데요. 주택연금은 내 집을 담보로 죽을 때까지 살면서 매월 연금을 받는 대출 상품입니다. 이때 대출해준 은행은 근저당권을 설정해서 담보로 잡습니다.
근저당권을 설정해 놓고 부부 중 소유권이 있는 사람이 먼저 사망할 경우에 모든 자식들이 동의를 해줘야 배우자에게 연금이 상속됩니다. 자주 일어나는 일은 아니지만 자식 중 동의를 해주지 않은 예도 있습니다. 그런 일을 예방하기 위해서 저당권 방식이 아닌 신탁 방식으로 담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제도를 바꾼 겁니다. 신탁 방식이라는 것은 소유권을 아예 주택금융공사에 이전해 버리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완전히 소유권이 넘어가는 건 아니고요. 신탁계약을 해지하면 언제든지 다시 소유권을 이전받을 수는 있습니다. 신탁 방식으로 가입하면 가입자 사망할 때 자식들의 동의를 받지 않아도 자동으로 배우자에게 연금이 승계가 됩니다. 그리고 신탁 방식의 또 다른 장점은 해당 주택에 보증금이 있는 임대 수익을 올릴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저당권 방식은 보증금을 받을 수 없지만 신탁 방식으로 가입하면 단독주택 2층에 살면서 1층을 보증금 받고 임대를 줄 수도 있습니다. 가입할 때 저당권 방식으로 담보를 제공했더라도 언제든지 신탁 방식으로 바꿀 수 있고 반대로 신탁에서 저당권으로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물론 등록 면허세 같은 세금도 신탁 방식이 훨씬 저렴합니다. 주택연금 가입을 망설이고 계신다면 올해 가입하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향후 집값이 어떻게 될지 사실 어찌 알겠습니까만은 인구가 계속 감소하고 있고 금리 상승 추이도 당분간은 유지될 것 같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각보다 정말 오래 삽니다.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 올해 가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월 복리 이자 부담을 조금이나마 줄이려면 늦게 가입하는 게 유리하지만 당장 생활비가 필요한 사람은 이자 줄이려고 몇 년을 기다릴 수는 없겠죠. 부담되는 월 복리 이자와 평생 연금이 고정된 것 때문에 주택연금 가입을 망설이는 사람도 많은데 저는 주택연금 긍정론자입니다. 저도 연금은 부족하지 않지만 70세 이후 가입해서 자식 손주들을 위해 쓸까 합니다. 집을 자식에게 상속해서 자식들이 이렇게 한 단계 점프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도 큰 의미가 있지만 살아있을 때 주택연금 받아서 자식 손주들과 더 많은 시간, 더 좋은 추억들을 만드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자식들이 이 영상을 볼 텐데 저랑 같은 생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연금을 주제로 연금이야기 TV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독해 놓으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